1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절 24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장 1절 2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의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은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히브리서를 함께 묵상합니다. 히브리서는 우리가 구약 성경의 레위기라 불릴 만큼 중요한 성경입니다. 기독교 복음의 중심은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입니다. 이것을 복음서도 전하고 또 레위기는 속죄 제사로 가득 넘쳐납니다. 그리고 이것을 완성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히브리서는 증언하고 있지요. 히브리서는 누가 기록했는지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는 구약 성경을 정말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구약 성경에 정통한 사람이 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것은 분명합니다. 신약 속에 들어있는 구약이라 불릴 만큼 이 히브리서는 구약과 밀접한 연관 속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구약을 이어받으면서 그리고 구약에서 계시하신 것을 완성하신 분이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언하고 있지요. 히브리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에 적합한 성경이 히브리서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구약 성경만을 붙들고 구약의 율법만을 붙들고 그것을 지키려고 하고 있지요. 그래도 지금 유대인들은 구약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법, 번제, 동물을 불살라서 그리고 피 흘리게 해서 이렇게 예배하는 제사법은 폐지됐어요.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주님이 오시고 구원이 완성되고 그때 시간 속에서 이 유대인들의 제사법, 번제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 돼서 회당에서 이 성경을 가르치는 것으로 바뀌어지죠. 이 회당을 사도 바울이 잘 사용해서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지금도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합니까? 바로 구약에서 예언하신 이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히브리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구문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구약 성경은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했지요. 구약 성경에 많은 선지서가 있습니다. 이 선지서는 이 심판과 구원에 관한 말씀이죠. 죄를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구원하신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구원하겠다. 이것이 선지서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마지막 때에 살고 있지요. 네, 이미 종말이 왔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이 종말이라는 것은 뭘 말하겠습니까? 옛 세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죄와 악의 시대, 그리고 이런 모든 이 인간이 육신적으로 말미암아 만들어낸 모든 이 악한 죄악의 시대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끝난 것이죠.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은혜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모든 날 마지막 이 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놓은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놀라운 사역을 하셨고요. 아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수많은 병든 자를 고쳤고요. 죽은 자를 살려냈고요. 그리고 죄에 시달리는 사람에게 죄 용서함을 선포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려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이 놀라운 사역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셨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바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 이 모든 계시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온전하게 드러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창조하셨느니라, 지으셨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예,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하나님 본체의 형상이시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 강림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성자 하나님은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이 만물을 붙잡는 삶이 됩니다. 만물을 붙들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고 물이 필요하고 햇빛이 필요하고 입을 옷이 필요하고 또 살 집이 필요하고 이게 다 필요합니다. 이 자기 주는 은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붙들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갈 때 우리와 관련된 이런 많은 것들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붙잡을 때 바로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붙듭니다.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죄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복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신다. 우리를 용서하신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누굽니까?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오늘 5절 말씀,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천사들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하나님이 쓰시는 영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와 천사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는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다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죄가 용서함 받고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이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다 성령이 강림했고요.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로마서 8장 14절 15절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양자의 영, 아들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우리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는다. 우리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는다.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이렇게 가까이 나갔습니다. 이 아바 아버지, 아바는 우리 한국말로 보면은 이것은 이제 아빠란 얘기죠. 아빠. 우리가 아들이 아버지를 부를 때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것보다는 아빠 훨씬 더 친근감이 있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아바 아버지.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8장 16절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됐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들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견고하게 의지합시다. 이 은혜를 언제나 붙듭시다. 언제나 이 십자가의 은혜, 제 용서함의 은혜, 정결함의 은혜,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항상 의지하고요. 우리가 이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굳게 믿고 우리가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됨을 믿고 그리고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 삼으셨다. 나로 아들로 세우셨다. 나를 딸들로 세웠다. 우리가 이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끝까지 권면하는데요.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은 정말 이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우리가 피곤하고 또 쓰러지고 또 여러 가지 스트레스 그리고 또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정말 넉넉한 사람들도 아니고 우리가 무슨 뭘 정말 거액의 천문학적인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일용할 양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은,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굳게 믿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우리에게 구하는 것을 주신다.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신다. 우리가 능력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됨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주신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두드리라, 반드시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이 악한 자로도 좋은 것으로 자녀에게 주는데 하물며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일까 보냐. 하나님은 악하지 않습니다. 선하시고 신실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예수의 은혜를 의지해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죄 용서함의 확신, 죄 사함의 확신, 십자가의 속죄의 확신, 그리고 이 확신 가운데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돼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긴밀하게 나아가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주신 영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으로 오늘도 선하게 또 사랑으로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놀라운 은혜로 여러분의 삶이 복되고 여러분의 삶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의 응답을 받고 죄 용서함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부활의 은혜, 영생의 은혜, 성령의 충만함, 신약성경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모든 은혜를 믿음으로 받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너는 내 아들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부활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께서 오늘도 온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과 그들이 하시는 일하는 사업터 위에 그리고 주님의숲교회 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아침에 기도합니다. 아픈 사람들, 마음이 아픈 사람들, 마음이 어두운 사람들, 세상에 시달린 사람들, 우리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사람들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신다는 이 확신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주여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가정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오늘 저녁에 금요기도가 있는데 온 가족들이 같이 금요기도회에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기도회가 되게 해주시고 능력으로 충만한 기도회가 되게 해주시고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모든 환난 근심들이 떠나가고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정결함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연합하고 충만케 되고 사랑과 기쁨을 회복하는 복된 금요기도회가 주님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숲교회 온 성도들 가정마다 평강과 사랑과 은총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강하고 굳건하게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복 있는 하루가 주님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가정들의 사업도 위에 평강과 사랑과 은총으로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청년들의 삶에 기쁨과 사랑과 소망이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미래를 향해 달려갈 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해주시고 평안과 사랑으로 그들의 미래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숲교회 온 교회 성도들, 청소년, 아이들, 또 자녀들까지 하나님 주신 평강과 은혜가 넘쳐나는 복된 하루가 주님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하고 기쁨 충만하고 가정마다 근심 걱정 떠나가게 해주시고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아버지 주님 앞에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게 해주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평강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이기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죄를 이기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두운 영을 물리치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온 교우 성도들 아이들부터 어르신에게까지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실족하고 시험받고 쓰러진 성도들 한 명도 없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능력의 말씀으로 붙잡고 일어나 걸어가는 복 있는 하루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성령으로 인쳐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가정과 일터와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의 삶에 평안과 은혜와 아버지 성령의 권능으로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기쁨으로 충만하고 감사로 충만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자족하는 삶을 배우고 우리가 일용할 양식으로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마다 감사와 기쁨이 자족하는 마음이 넘쳐나는 복된 하루가 되셔서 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하루가 되도록 온 성도들 위해 성령과 기쁨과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두가 연합해서 기도하고 모두가 충만하고 우리가 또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죽은 자를 살려내는 전도하는 일에도 힘쓸 수 있는 복된 하루가 주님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온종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말씀 가운데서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 안에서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있게 하셔서 오늘 온종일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고 경배하고 주님께서 주신 신실한 청지기로 일꾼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과 일터와 교회 가운데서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충성하는 복된 하루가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